나한테 시집 올 티여? 내한테 시집 올 것이냐고.
아저씨 어디 아파?
있잖여.
열은 없는데.
요새 쪼까 이뻐 보여야.
뭐가요?
물론 내 눈이 이상해졌는지 몰라도 이뻐 보인다고.
뭐가?
전화를 배웁니다. 하오면 살펴가십시오.
방금 저 기서 뭐라고 하였느냐?
무슨 말씀을 하시는지.
네 놈이 방금 쪼까 어쩌고. 가거라. 가!
하오면.
이제 진무공도 모자라 망구 저놈까지.
전하, 혹 질투라도 하시는...
질투라니! 설난이는 백제의 큰 재산이라지 않아. 정분이 나서 홀랑 살림이라도 차리면 그 얼마나 큰 손실이란 말이다.
접촉술 다음 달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전하, 뭘 그리 걱정하십니까? 진무공은 그렇다 쳐도 망구 저자가 설난이의 눈에 들겠나이까?
네가 몰라서 하는 소리야. 설난이는 눈이 낮은 아이다.
예?
눈이 낮아도 한참은 낮은 아이야.
말씀드리지 않겠사옵니다.